베어링만 자꾸 돌렸을 때 베어링만 돌아야 됩니다. 얘는 이거 좋은 썸네일이 되겠는데, 얘는 같이 돌죠. 베어링이 안 도니까, 베어링이 잘 도니까 얘만 돌죠. 얘는 같이 돕니다. 지금 베어링이. 안녕하십니까, 기름보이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보시는 분이 점심이면 좋은 점심, 좋은 아침, 점심, 저녁입니다. 예, 오늘 할 거는 뭐냐면요, 엘란트라고요. GT 스포츠인가? 엘란트라 GT 아니고 엘란트라 스포츠인데, 핸들을 돌릴 때 이렇게 왼쪽 오른쪽 돌릴 때 약간 뭔가 이렇게 사포로 긁는 듯한 느낌, 샌디한. 예, 그래서 어떤 소린지 먼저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시동을 걸고요. 이거는 그렇게 막 심하진 않은데 나곤 있습니다. 들리세요? 다시 자세히. 예, 이런 소음은요, 이제 이거 TSB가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뭐 거의 모든 차종에 해당되는 것 같아요, 이 TSB는. 제가 지금까지 한 건 아이오닉 해봤고요, 전기차. 그리고 엘란트라 일반형도 해봤고, 이렇게 엘란트라 스포츠 오늘 하고 있는데, 웜 샤프트에 문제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웜 샤프트를 갈아봤는데, 실제로 갈아서 웜 샤프트를 한번 이렇게 베어링을 돌려봤더니 이렇게 이게 심하게 하지 않지만 뻑뻑한 베어링이 말 그대로 슝 이렇게 이쁘게 아무 거리낌 없이 돌아야 되는데 그런 게 없다는 걸 확실히 알았어요. 그래서 그 웜 샤프트에 문제가 있어서 지금 리콜은 아니고요. 문제시 돼서 들어오면은 TSB입니다. Technician Service Bulletin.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과정을 다 보여드릴 순 없고, 왜냐면은 어차피 이거는 자가정비로는 못하고요. 할 수도 있겠지만 뭐 하나 빼는데 special tool이 하나 필요하긴 합니다. 예, 다 하지는 못하고 제가 이거 뗐을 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실제로 문제가 나는지. 자, 그럼 시작.
예, 지금 작업하는 거를 다 찍으려는 생각은 없었는데 오늘 좀 할 일이 많아가지고, 근데 보여드리겠습니다. 간단간단하게. 일단 steering column을 내릴 거예요. 에어백이 관련된 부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에어백이 <laughs> 들어가기 때문에 배터리 마이너스 단자부터 빼도록 하겠습니다. 뺐고요. 그럼 이제 패널 요거 빼고 이 steering column을 전체적으로 다 내릴게요. 그럼 시작. 예, 요거 두 개를 뗐고 이제 요거는 에어백 관련된 거, 요거 knee 에어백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사 두 개만 빼면 돼요. 10mm로. 예, knee 에어백에서 나사 3개 뺐고요. 사실 너트 3개 뺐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요거 빼주겠습니다. 왜냐면 커넥터들, steering column을 내릴 거기 때문에 커넥터들 다 뽑아줘야 되거든요. 요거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나사 여기 하나, 아이고, 여기 하나, 여기 둘, 그리고 밑에 셋 딱 뺐고 내렸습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이제 커넥터들 여기 붙어 있는 거, 야, clock spring에 붙어 있는 커넥터들 이렇게 떼주시고, 이런 것도 떼주시고, 나중에 까먹지 않도록. 왜냐면 나중에 다 했는데 손님이 어이씨 왜 버튼이 안 눌려? 막 이러더라고요. 간혹 있어요, 서두르다 보면. 예, 지금 커넥터 다 뺐고요. 커넥터 몇 개 뺄 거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있네요. 예, 그게 다예요. 그리고 이제 내릴 준비가 됐는데 어차피 밖에 나가서 가져가서 작업하는 게 쉬워서 저기 steering rack 밑에 조향장치랑 연결되어 있는 걸 뺄게요. 어떤 분이 저거 빼면은 alignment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으로 이미 가이드라인이 돼 있어서 항상 똑같은 자리로만 가기에 설계가 돼 있어요, 요즘 차들은. 그래서 alignment 필요 없고요. 만약에 그게 없더라도 빼기 전에 마크를 잘 해 놓으셔가지고 그대로 그 자리에다 다시 꽂아주시면 거의 wheel alignment 필요 없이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아유, 땀나네요. 이렇게 지금 뺐고, 지금 여기다 테이프를 감아놓은 이유는 핸들이 돌다가 지금 저는 스트레이트한 방향이라고 생각하고 딱, 예, 잠시만 멈췄는데, 이 clock spring 얘가 몇 바퀴 돌아간 상태에서 차 안에 들어가 버리면 그쪽 방향으로 더 돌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두 바퀴 반, 왼쪽으로 두 바퀴 반, 그 이상으로 돌면 망가져요. 그래서 저번에 사실 한번 망가졌어요. 돌아간지 모르고 그냥 설치했다가. 그래서 이번에는 확실히 안 망가뜨리려고 돌아가지 말라고 이렇게 딱 고정을 시켜놨습니다. 아, 이 테이프가 뭐 힘이 있냐? 힘은 없죠. 근데 돌아가면 보이겠죠. 제가 얼마큼 돌렸는지. 예, 그러면 그 파트는 어디 있는지 먼저 일단 대충 설명드리면, 파트 어딨지? 아, 뒤집어야 되나? 지금 이거 나사 세 개 떼가지고 요거 뺐어요. 그리고 요거 고무 coupler도 빼고 이제 요거를 빼야 돼요. 이거 하는데 special tool이 필요해요. 가져오겠습니다. 비디오. 예, 지금 이걸로 이 볼트 모양 딱 맞게, 너트? 뭐라 그러죠? 여기 맞게 딱 들어가는 게 있어요. 그래서 콱 빼려고 되게 세게 됐겠다 싶어가지고 콱 빼려고 그랬는데 그냥 굉장히 쉽게 열리는데요? 아마 이게 그 worm shaft 베어링을 망가지게 한 요인인가? 토크가 너무 약하게 돼서 베어링을 망가뜨렸나? 혹은 베어링 자체가 안 좋은 건가? 자, 이제 제가 요거를 뺄 거예요. 요걸 바꿀 거예요. 신품을 한번 보시죠. 신품은 따란 여기 나오는데, 나와라. 예, extra lubrication도 들어가 있고, 여기 자, 요겁니다. 지금 요걸 바꿀 거예요. 근데 문제는 바로 여기 베어링, 여기 요거 아주 잘 돌죠. 요거 잘 도는데, 예, 빼내면 어떤지 보십시오. 다음 스텝은 요거를 빼라고 하네요. 이게 anti rattle plug랍니다. 이게 얼만큼 조여 있느냐에 따라서 rattle 흔들리지 않게 조절하는 건가? 자, 뺍시다. 예, 뺐더니 이런 조그만한 게 나왔네요. 요 안에 이제 스프링 같은 게 나와요. 여기서 자석 같은 걸로 살짝 잡아서 빼주면 스프링이 나오죠. 스프링 빼서 안전한 곳에 두시고, 요 안에 이제 그 저 봉을 빼야 되는데 저거 plier로 잡고 뽑으라 그래요. 근데 그 얇은 게 있으면 그래도 되고, 저는 저번에 자석으로 했는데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자석으로 뽑습니다. 안 되면 plier로 뽑으세요. 이렇게 했습니다. 자, 거의 작업이 마무리된 것 같아요. 예, 요번엔 살짝 이렇게 돌렸어요. 그래서 이 MDPS 모듈 이 mount를 빼라고 해서 그걸 빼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뺀 이유는 요거 여기에 이거를 이제 빼야 되거든요. 요거가 이렇게 닫혀 있었으니까 공간을 차지하려고, 공간을 만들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이걸 빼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걸로 이렇게 지금 방금 살짝 땄는데 한 15파운드, 2파운드 정도 되는 그거래요. 그래서 뭐 큰 힘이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보통 현대 기아에서 16mm를 안 쓰는데 이게 16mm를 쓰게 만드네요. 와, 이러니까 이렇게 나오고, 이제 여기에 있는 오링을 벗겨낼 겁니다. 오케이, 나와라. 아, 잘 안 나오네. 빼볼게요. 아무튼 살살 해갖고 살살 만들어갖고 빼볼게요. 네, 이거 살살살 들어 올렸어요. 이거 이렇게 플라스틱이 재질이니까, 고무인가? 플라스틱이니까 조심해서 안 부러지게 잘 하십시오. 그럼 이제 여기 베어링 부분, 여기가, 아, 그래, 까가가각 느낌이 나네. 이 베어링이네. 이거 완전히 지금 새 거랑 비교하면 많이 갈린 느낌이에요. 이 베어링이 마모가 심했네. 빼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는 잘 나왔는데 요번에 나올 때는 좀 애먹었어요. 여기 이게 여기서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는데 일단 여기 기어 몇 개 걸려 있어요. 그래서 그거 안 데미지 비우려고 살짝 떼고, 뭐 알아서 도니까 상관없긴 한데 살짝 돌리고 때렸는데 instruction에도 여기를 때리라고 나와 있어요. 때려서 그냥 빼는 거로. 그럼 여기 베어링 맞물려 있던 애가 나오는데 보시면 여기 약간 이렇게 뭐라 그러죠? 센터가 정확하게 안 돼서 삐뚤어져서 나왔어요. 그래서 잘 어려웠습니다. 아무튼 요거 비교를 해보면 요건 지금 잘 안 돌아요. 베어링만 자꾸 돌리는데 밑에가 같이 돌잖아요. 그쵸? 그러면 새 거는 베어링만 자꾸 돌렸을 때 베어링만 돌아야 됩니다. 얘는 이거 좋은 썸네일이 되겠는데? 얘는 같이 돌죠. 베어링이 안 도니까, 베어링이 잘 도니까 얘만 돌죠. 얘는 같이 돕니다. 지금 베어링이 걸린 거예요. 자, 비교 썸네일을 여기다 찍어야겠다. 어디서 찍지? 이쁘게 찍고 싶은데? 이쁘게, 이쁘게, 이쁘게. 아, 내 손을 찍어야지. 그냥 이렇게 이쁘게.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네, 이거 끼도록 하겠습니다. 끼는 건 역순. 끼기 전에 여기다가 오일, 여기 준비된 오일을 많이 발라주시고요. 예, 지금 작업을 끝냈고 마지막 절차인 steering angle sensor calibration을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딱 스트레이트하게 중앙 가 있는지 센서가 진단하는 건데 이거 하고 하라네요. 네. Initializing completed. 이거 확실하게 센터로 놓고 여기가 센터야 하고 알려주는 거예요. 끝나고 나서 이제 진짜 센터인지 확인하라고 하네요. Ignition off 하고 15초. 1, 2. 예, 작업이 완전 끝났습니다. 소리가 완전히 없어졌죠? 그 베어링, worm shaft 베어링에서 나오는 문제였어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또 배터리를 뗐기 때문에 약간 좀 변한 게 있는데 또 온도 조절하는 부분을 가서 바꿔줘야겠네요. Temperature unit을 Celsius로 바꿔줘야 되고요. 시계가 11시 23분, November 4th. 우리 딸 생일이네요, 오늘. 네, 11월 11시 23분까지. 왜 이렇게 늦게까지 했지? 아, 이거 서머타임 적용돼갖고 그렇구나. 10시 23분입니다, 사실. 오케이. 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뒷광고를 하나 더 또 항상 하듯이 해보겠습니다. 저희 어머니 가게 서울덮밥 코엑스몰 안에 있습니다. 사랑해주세요. 네이버에 치면 평점도 좋아요. 가서 한 그릇씩 하시면 음료수는 제가 2020년 안에는 쏘겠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음료수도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